자, 이번에 만나볼 분들 바로 멋진 13명의 남자들입니다. 세븐틴 등장합니다. 아, 세븐틴 등장합니다. 자, 브이라이브를 통해 열심히 보고 계실 텐데요. 네, 하트 수가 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 아하, 그렇지. 자, 개성 넘치는 포즈로 등장해 주셨고요. 포토월로 모시겠습니다. 2017년 한 해 동안 최고의 대세 보이그룹임을 입증한 세븐틴. 자, 정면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함께 서시고요. 네, 정면 바라보시면서 세븐틴의 멋진 포즈로 네, 조금 더 모이시고 뒤로 밀착해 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야, 멋진 시상식 포즈죠? 손 한번 들어줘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끝까지 바라봐 주시겠어요? 몸을 조금 틀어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른쪽까지. 우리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기에. 네, 고맙습니다. 자, 세븐틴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부탁드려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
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너무 날씨가 추운데 세븐틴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다 녹는 기분이에요.
와우.
자, 이렇게 모든 분들을 녹게 하는 이 세븐틴만의 매력은 뭘까요?
뜨거운 에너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뜨거운 에너지 지금부터 시작!
예!
아, 좋습니다.
네.
무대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캐럿분들 저희가 오늘 서울가요대상에 나와서 멋있는 무대 또 준비했는데 또 추운데 또 감기 조심하시고 세븐틴만의 무대 또 멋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위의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